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이제 던프로토콜에 이어서 이제 같이 상장을 했던 이제 플로우 종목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플로우 같은 경우는 던프로토콜하고 똑같이 상장을 했던 이제 코인인데요. 중요한 거는 던프로토콜은 상장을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거진 한 300%에서 500% 이상은 좀 상승을 한 반면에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정말 큰 상승이 없습니다. 시가가 이제 뭐 74,990원인데 고가는 이제 93,000. 보시는 것과 같이 큰 상승들은 이제 없고요. 다만 하락은 8,900원까지 해서 정말 이 낙폭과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처음에 상장을 했을 때. 그렇다 보니까 이제 던프로토콜하고 굉장히 큰 비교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한테 진짜 욕을 많이 먹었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그 이후에도 보시는 것과 같이 뭐 하락을 할 때에는 다른 코인들과 비슷하게 하락들은 계속 해줬고, 상장날이 아무래도 이제 정말 역대급으로 이제 상장하자마자 큰 하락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지금도 사실상 이제 플로우를 좀 눈여겨 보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일단 플로우 같은 경우에 게임이나 이제 어플 이제 디지털 자산을 좀 지원하는 플랫폼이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NFT가 지금 현재에서는 이제 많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플로우는 이제 NFT 이제 대체 이제 불가능한 토큰으로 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과 같이 차트들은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 그러지만은 이제 하지만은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덤프하고 똑같이 얘도 이제 지금 야금야금 좀 상승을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덤프는 맨 처음에는 물린 사람들은 많지만은 오히려 솔직히 그 위에를 만약에 구제를 해준다고 하면은 더 빨리 구제를 해줄 수 있는 건 좀 플로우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플로우 같은 경우에 NBA 농구 이제 탑샷 이제 컬렉션과 UFC와 이제 같은 이제 선수들의 활동을 이제 NFT에 담았다 보니 미국 프로농구 30개 구단 이제 컬렉션 영역만 하더라도 확정해 나갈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삼성에서 투자한 가상자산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때 상장을 했을 때에도 이제 삼성에서 이제 투자를 하는 이제 코인이다 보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덤프하고 비슷하게 크게 이제 이슈가 되었던 종목 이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상승은 별로 없지만은 하락은 진짜 크게 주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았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충분하게 다시 한번 좀 인식을 이제 바꿀 수 있는 이제 기회라고도 저는 좀 예상 이제 좀 그렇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전망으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은 메타 NFC의 경우 이제 펌핑이 덜 나온 것에 주목이 보이며, 사실상 NFT 메타가 이제 와야만 플로우 코인 역시 이제 상승을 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 NFT 시장은 이제 비전이 있는 시장이라고 좀 생각을 저는 항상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코인 자체의 가치도가 높은 이제 편이라기보다는 협력하고 있는 협력사나 행보 등으로 보아 계속해서 좋은 반응이 보일 거라는 게 이제 단기 투자로는 이제 추천을 좀 해볼 수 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삼성전자에서도 투자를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농구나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더 이제 팬들이 많다 보니까 NBA 농구나 이런 이제 컬렉션, 이렇게 좀 구단 이제 컬렉션 영역만 하더라도 이제 크게 이제 좀 확장을 해나갈 수 있을 걸로 이제 전망해 보이고요. 장기를 추천하지 않는 거는 이제 이유, 워낙에 이제 많은 투자자가 있기에 어떤 예술 분야, 문화, 게임, 스포츠랑 이제 결합하게 되며 상승폭의 변화가 생길지 유추하기 힘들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선 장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덤프와는 다르게 이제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단기성으로 좀 한번 지켜보시면 좀 어떨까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1차적으로 지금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25,000원 부근은 이제 지지를 좀 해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일단은 나는 이제 단기 투자를 했을 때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아니면 혹은 이제 뭐 1, 2주든 이렇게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이 조금 나오면 그거를 이제 먹고 나오겠다 하시는 분은 단기 투자로 충분히 추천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일단 저항 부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36,000원대 부근이 있고, 2차 저항 같은 경우에는 45,000원, 그 다음에 3차 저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만원대로 했을 때 오히려 덤프보다는 갭 차이가 적기 때문에 이제 플로우가 만약에 이제 진짜 큰 호재를 들고 와가지고 상승이 시작된다고 하면은 오히려 덤프보다 더 이제 상승률은 더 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워낙에 위에서 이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물린 사람이 많다고 하지만은 일단은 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까지 이제 맨 처음에 했던 이제 2만, 이제 거의 한 2만 4, 94,000원 부근까지는 아무래도 한번 크게 좀 돌파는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플로우는 좀 관심 있게 좀 보시고, 뭐 단기 종목으로는 저는 당연히 추천을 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좀 관심 종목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